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별내동 나운신궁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한때 정상에 있다가 지금은 문제아가 되어버린 한 연예인의 사주를 풀어보려 합니다. 바로 빅뱅의 승리인데요.
네.
아, 이분 빅뱅으로 할 때는 최고였죠. 인기가 너무 최고였는데 버닝썬 사건이 터지면서 최악의 연예인으로 이제 탈바꿈이 됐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출소를 해서 또 여러들이 뭐 술자리를 다닌다 이런 얘기가 들더니 이번에는 양다리를 걸쳤다는 또 이슈가 나면서 또 한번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거의 연예계의 최고의 트러블 메이커로 등극이 되었는데 이 승리 씨 과연 어떤 사주를 갖고 계시길래 이럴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되실지를 한번 알아보려 합니다.
네. 자, 우리 승리 씨, 이승현 씨는 이분은 카사노바야. 이분은 카사노바시고 머리는 되게 똑똑하세요. 머리도 좋고 이렇게 회전율도 좋고 그런데 그 좋은 똑똑한 회전율 머리를 다른 데 풀고 다른 데 써야 되는데 이분은 쉽게 얘기하면 이성 집착증, 집착증도 심하시고 이분 자체가 여자가 없으면은 삶 자체가 재미가 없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이세요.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점사를 보면은 점잖은 점사가 나오시는 분이 계시고 좀 뭐라 그래 이렇게 되게 심하세요. 나오는 게 이분은 쉽게 얘기하면은 늙어 죽어서 문지방 넘을 힘이 있을 때까지 쉽게 얘기하면은 땡땡 짓을 한다 그렇게 나옵니다.
음.
그런 사주세요. 그리고 이분 자체가 술이랑 여자가 없으면은 안 되는 사주예요. 사주라기보다 팔자. 내가 그렇게 타고 태어났다. 그리고 도박도 있어요, 이분. 이분 자체가 이 좋은 머리로 좀 사업을 제대로 된 사업이라든지 좀 건전한 사업을 했었으면 이분은 참 명성에도 걸맞는 그런 좋은 뭐 탄탄대로의 길을 가지 않았나 싶은데 너무 머리가 좋다 보니까 쉽게 돈을 버는 거, 쉽게 돈 맛을 알아버렸어요. 그러니 이분 또한 마찬가지로 이 세상 여자가 다 내 거야. 내 발 아래 있어. 내가 손 하나만 까딱하면 바로 와. 이런 마인드를 많이 취하셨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요, 앞으로가 관건이에요. 그리고 이분도 재기불능이다 이렇게 나와. 연예계 쪽으로 컴백 안 된다 이렇게 보여요. 연예계 쪽으로 컴백도 안 되고, 이 자꾸 양다리 걸치고 뭐 하고 뭐 하고 그렇게 하면 어떻게, 양다리가 아니라 문어발이다, 낙지발이다 그렇게도 보여요. 저는. 그렇게도 보이는데 좀 나와서 좀 자중하고 발판에 도약을 삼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좀 안타까워요. 이분 사주도. 머리는 되게 좋은데 아깝다 그렇게도 보입니다. 네.
네, 오늘은 연예계 트러블 메이커로 등극된 바로 빅뱅의 승리 씨 사주를 한번 풀어보았는데요. 정말 문제가 다양하네요.
그리고 이분이요 지금 많이 암흑에 외롭고 답답하고 무서워 본 마음은. 그래서 옆에 정말로 나의 찐 친구, 예를 들어서 내 고민을 같이 공유해주고 올바른 길로 인도해줄 누군가가 절실히 필요해 이 사람은요. 안타깝다. 그렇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